맞고 마을에 다시 평화가 찾아왔습니다. 그리고 오늘은 물개 공주님의 결혼식이 열리는 날이에요. 저기 공주님께서 나오시네요. 공주님. 네, 왕자님입니다. 돈키호테 왕자님. 네, 두 분 모두 행복하세요.
네, 여러분 물개 퍼포먼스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나요? 네, 고맙습니다. 우리 물개 친구들 더욱더 사랑해주시고 우리들의 영원한 친구라는 거 잊지 마세요. 지금까지 여러분과 함께한 사육사 양근용, 여러분
오종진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
네, 손님 여러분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잠시 후 2시 30분 앞에 있는 몽키밸리 왼쪽 길을 따라가시면 애니멀 원더 스테이지에서 더욱더 재미있는 동물 이야기 보물섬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많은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안녕.